안녕하십니까? 100만 구독자가 즐겨보는 기초이싼말의 쿤리입니다. 오늘은 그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음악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K-팝의 고전이죠. 브라운 아이드 걸즈의 어느 별에서 왔니라는 곡이었습니다. 어디서 왔니? 태국에 가면 많이 물어보는 말인데요. 외국분들한테 태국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말이죠. Where are you from? 어디서 왔니? 태국말로 우선 어떻게 할까요? 태국어로는 쿤 마짝 나이입니다. 쿤 하면 당신, 마 하면 오다, 짝 하면 어디 어디로부터, 나이 하면 어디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쿤 마짝 나이 하면 당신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이 말을 이싼말로는 어떻게 할까요? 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데요. 짝, 뭐뭐로부터 라는 말이 이싼말로는 때입니다. 때. 그래서 이싼말로는 짜오 마떼사이입니다. 짜오 마떼사이. 쿤은 짜오, 마도 똑같이 마인데 삼성으로 발음해 주시고 짝은 때, 그리고 나이는 사이. 그래서 짜오 마떼사이, 짜오 마떼사이 하면 어디에서 오셨어요? 라는 뜻입니다. 태국어로 또 다른 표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군 마짝 나라라는 단어, 프라텟 아라이, 군 마짝 프라텟 아라이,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이싼말로는
เจ้ามาแต่ประเทศใด เจ้ามาแต่ประเทศใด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 표현이 똑같은데 프라텟 아라이, 그래서 프라텟 이냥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지만 이싼말에서 태국어로 나이에 해당되는 자주 쓰는 표현이 다이입니다. 다이. 그래서 프라텟 다이 하면 어느 나라가 됩니다. 짜오 마떼 프라텟 다이, 짜오 마떼 프라텟 다이 하시면 어느 나라에서 오셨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두 번째 표현도 노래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포미닛의 이름이 뭐예요? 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태국어로 어떻게 얘기하죠? 네, ชื่อ라는 동사를 사용하죠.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이 ชื่อ에 해당되는 말, 이싼말로는 ซื้อ입니다. ซื้อ. 그래서 เจ้าซื้ออิหยัง เจ้าซื้ออิหยัง 이라고 얘기합니다. ซื้อ와 비슷한 발음이 태국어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ซื้อ 하면 뭐죠? ซื้อของ, 물건을 사다. 그래서 이싼말을 잘 모르는 방콕의 사람들이 이싼지방으로 놀러 갔을 때 ซื้ออิหยัง 하면 이양이라는 표현이 อะไร라는 건 알고 있지만 ซื้อ가 이름을 물어보는지 모르고 아, 뭘 샀냐고 물어보는구나 라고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ซื้อ 삼성으로 하면 ซื้อ 태국어로 사다고 이싼말로는 이름이 뭐예요? เจ้าชื่ออิหยัง เจ้าชื่ออิหยัง 이름이 뭐예요? 입니다. 그러면 이름이 쿤리입니다 라고 대답하려면 ผมชื่อ 쿤리 ครับ ผมชื่อ 쿤리 ครับ 이싼말로는 ข้อยชื่อ 쿤리, ข้อยชื่อ 쿤리 하시면 되겠죠. 새롭게 만나는 이싼 분들한테 어디에서 왔는지 또 이름이 뭔지 한번 당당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